이 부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백팔십칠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팔십칠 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주의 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 오십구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 구약성경 천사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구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 멀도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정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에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정의가 뒤로 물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섰으며 성실이 거리에 엎드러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는도다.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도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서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돋는 쪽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기운에 몰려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오실 것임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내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로부터 영원하도록 내 입에서와 내 후손의 입에서와 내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사야는 선구자적인 역할을 한 사람입니다. 이 선구자라는 단어를 찾아보면 어, 말을 타고 가는 행렬에 제일 앞선 사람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우리가 알고 있듯이 말과 행동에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앞서 있는 사람을 선구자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교회에서 모여서 함께 말씀을 듣고 함께 어, 새벽 기도를 어, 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하나님의 메시지를 명확하게 알고 그 메시지대로 기도하기 위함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잘 이해할 수 없고 또 우리의 기도도 방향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선지자 이사야는 이런 선구자적인 역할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가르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만히 보면 아시겠지만 나중에도 조금 살펴보겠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았습니까? 깨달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이사야서 후반부를 살펴보고 있지만 제일 이사야, 제이 이사야, 제삼 이사야를 나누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이 이사야에 해당되는 말씀인데요. 학자들 사이에서도 이사야가 이 이사야서 전체를 기록했다, 아니다, 기록하지 않고 후대가 편집한 것이다 라고 의견이 분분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속해 있는 고신교단은 이사야가 직접 기록했던 것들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는 이유는 이 메시지의 통일성이나 메시지가 전달하고 있는 의미가 이사야 외에는 전달할 수 없다는 맥락 속에서 우리가 성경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이사야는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사건은 이사야가 훨씬 이후에, 이사야가 죽고 난 이후에 일어나는 일들이거든요. 약 시간적으로 따지면 이백 년 후의 일입니다. 여러분, 당장의 일도 깨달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백 년 후의 일을 말하면 알아들을까요? 근데 왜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이 먼 훗날의 일까지 세세하게 기록하게 하셨을까요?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자기의 위치를 깨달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장 깨달지 못하기 때문에 다음 것을 이야기해 주지 않아도 됩니까? 만약 그랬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이 이사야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의 육십육 권을 통해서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는지를 전혀 깨달지 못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가 깨달고 깨달지 못하고의 때문에 기록을 남기신 것이 아니라 언제든 누구든 이 말씀을 통해 더듬어 찾아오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구절 말씀의 초반부에 우리가 맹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시각장애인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지 못하는 가운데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인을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 멀도다. 뭘 말씀해 줍니까? 여러분, 우리 스스로 우리의 현실을 깨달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설 때에, 기도할 때에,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할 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자신이 어디에 서 있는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거 몰랐어요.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거 모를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리석습니다. 어둠에 거합니다. 내일 말씀이지만 육십 장에 가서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라가 망해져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 훗날의 일을 이야기하면서 육십 장에 가서는 일어나 빛을 발하라까지 이야기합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세하고 명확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봐야 할 곳을 기록하고 계실까요? 어두움에 있다고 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실 의무가 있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전부를 다 이야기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현실이 어떻는지를 스스로 시간이 가지만 더듬어 찾기를 원하시는 거죠. 누구를 통해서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요. 그래서 이사야가 선구자적인 역할을 한 겁니다. 우리 스스로는 도저히 깨달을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기록을 남기고 선포하고 그 선포를 듣는 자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깨닫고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 이사야서는 더욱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우리에게 우리의 죄악이 정확하게 어떻는지에 대해서 조목조목 명확하고 명쾌하게 알려줍니다. 십이 절 말씀부터 볼까요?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볼 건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가만히 보십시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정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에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정의가 뒤로 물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섰으며 성실이 거리에 엎드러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는도다. 여러분, 이사야 두리뭉실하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 모습 스스로 고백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고 고백하는 것처럼 기록해 놓았어요. 뭘 기대하는 겁니까? 이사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걸 깨달아 기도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뭘요? 죄악을요. 여러분, 왜 우리 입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명확하게 너희의 죄를 고백하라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고 싶으시거든요. 근데 용서해 주기를 원하는 분이 용서를 구해야 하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용서를 구하지 않아요. 왜요? 자기의 스스로의 모습을 깨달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마땅히 구해야 하는 것을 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사야를 통해 가르쳐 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 주변에 살아가면서 악한 자들이 있습니다. 어떤 자들이죠? 자기의 잘못을 남의 탓으로 돌리는 자들입니다. 자기가 잘못해놓고 뒤집어 씌웁니다. 그리고 저 사람 탓이라고 합니다. 죄가를 누구에게 돌립니까? 남에게 돌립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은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사야, 너희가 그런 상황 가운데 있으니 돌이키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해 주면서 너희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살았는지를 십이 절로 십사 절까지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용서를 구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서를 구하라는 것은요, 너희의 죄를 봐라, 너희의 다 책임이다 지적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용서를 해주시기 위함이죠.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갔을 때야 비로소 하나님이, 오늘 시간이 없어서 다 읽어보지 못합니다. 십육 절로 십구 절까지 하나님이 팔을 걷어붙여서 너희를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대적들까지 물리쳐 주시겠다는 명확한 말씀이 오늘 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종 살아가면서 이런 말을 하죠. 나한테 잘못하면 하나님은 가만히 안 둘 거다. 여러분, 이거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이게 올바른 표현입니까? 종종 목회자들 가운데 부흥 집, 부흥 집회에 가면 부흥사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목회자들에게 하나님 함부로 하면 하나님 가만 안 둘 거다. 이게 올바른 표현입니까? 이거 굉장히 교만한 겁니다. 성도들 가운데 종종 이런 말을 씁니다. 하나님 가만히 두겠나? 이런 표현은 우리가 쓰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이 표현은 누가 쓰는 겁니까? 하나님만이 쓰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오늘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어떤 표현을 쓰시냐면, 너희가 내 백성을 건드렸기 때문에 내가 보복할 거다라고 표현을 쓰십니다. 이건 하나님만이 쓰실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서 함부로 이런 말이 나가면 안 됩니다. 목회자라 할지라도 이런 표현 쓰면 안 됩니다. 이건 굉장히 교만한 겁니다. 하나님이 이런 표현을 쓰시면서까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를 보호하시겠다는 겁니다. 누구에게? 용서를 구하는 자들에게요. 근데 이 용서를 구하는 자가 자기의 잘못 정도는 깨달아야죠. 자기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정도는 헤아려 봐야죠.
그러면서 이런 마음으로 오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고 이야기하냐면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 절 이십일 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에서 죄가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뭐 하라 했습니까? 그냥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뭐 하시겠다는 겁니까? 약속대로 너에게 언약한 대로 해주시겠다는 겁니다. 이런 분이 계셨습니까? 우리의 삶에서. 근데 하나님이 다시 이 패악한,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약속을 이사야를 통해 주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와 상관이 없는 말씀입니까? 우리와 연결된 말씀이죠. 오늘 이 세대 가만히 보면 악을 도모하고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세대입니다. 근데 우리에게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라고 이사야를 통해 말씀해 줍니까? 우리의 위치를 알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바라 잠잠히 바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대로 임하시는 하나님인 줄 보라는 겁니다. 이 약속대로 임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일하십니다. 우리의 억울함, 우리의 당함 모르신다고 하지 않으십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갚아주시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에 미움, 원망, 복수 이런 것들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런 건 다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방식에서 뭘 바라야 됩니까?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야 되죠. 그 긍휼을 바랄 때에 일어나 빛을 발하게 되는 겁니다. 이사야의 말씀 굉장히 명쾌합니다. 여러분, 이사야 왕족 출신입니다. 전승에 의하면 이사야가 섬겼던 므낫세 왕을 통해서 순교했다고 하죠. 근데 이 순교할 때 어떻게 죽었냐 하면 톱으로 켜서 몸을 동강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사야 직접 이런 일을 감당했어요. 근데 이사야 그런 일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했을까요?
하나님이 왜 자기에게 그런 일을 경험하게 하신지 알았습니다. 왜요? 조금 있으면 이 나라가 찢어지고 발려지게 된다는 거 이사야가 스스로 몸으로 자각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 힘든 시대에 외쳐도 반응하지 않는 이 세대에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사야와 같은 자 없습니다. 했던 말 또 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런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게 명확하게 이사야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한계 때문에 이 말씀을 못 깨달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더 엎드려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를 바라야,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의 위치만 자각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이게 성경에 한두 번 나왔습니까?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성도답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어찌 우리가 눈을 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보고도 깨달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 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 어디에도 하나님 같은 분 없음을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생활을 시작했고 하나님 외에는 우리를 참으로 불쌍히 여겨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하시어 주시는 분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 성도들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합니다. 이는 하늘의 도움이 있어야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육신은 이 땅에 있지만 우리는 하늘에 속해 살아가야 합니다. 근데 우리의 육이 약하여서 때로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소식은 우리를 두렵게 하고 떨리게 합니다. 더 가져야, 더 높아져야, 더 이루어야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처럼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어둠에 앉아있는 백성들에게도 하나님 계속해서 다가와 주셔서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을 통하여 말씀해 주시고 알려주셨습니다. 이는 약속대로 언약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편에 서 계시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음정교회 성도들, 이 사실 이사야서를 통해 망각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게 해주셔서 기도의 시간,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진실로 원하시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자리에 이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음정교회 이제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청빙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청빙위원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온 교회 성도들이 이 일을 위하여 마땅히 기도할 수 있도록 언약 함께하여 주셔서 한 마음을 가지고 새로운 담임 목사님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원하고 바라옵거든 하나님 성도를 위하고 사랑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더욱더 든든히 세워갈 수 있는 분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분립개척을 앞두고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왜 이 타이밍에 이 세상 이 때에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혼란스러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교회가 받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분립개척위원들에게, 건축위원들에게 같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온 성도들이 마음을 함께하여 성막이 지어져 가는 기쁨을 공동체가 누려, 누렸던 것처럼 우리 교회에, 가음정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이 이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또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가음정교회가 앞으로 하나님 앞에 더 신실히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건강한 교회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갈 수 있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한 자들을 보내어 주시고 하나님 일꾼으로 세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심을 통해 우리 가음정교회가 더욱더 받은 은혜를 밖으로 흘러보낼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또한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나라가 지금까지 흥왕하게 되고 이 은혜를 받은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나라가 점점 물질주의에 만연하였고 자기의 욕심대로 흘러가서 이제는 가난한 자, 헐벗은 자, 더 백성을 위한 정책이 무엇인지를 헤아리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앞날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한국 교회가 깨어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이 나라가 더욱더 든든히 세워져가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지금까지 주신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앞으로도 기대하며 바라며 하나님의 소망을 품은 이스라엘, 이사야와 같은 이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더 엎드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 이 무더운 여름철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 개인의 자리에서 기도하고자 합니다. 성령의 민감을 허락하여 주시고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게 하여 주셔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입고 돌아갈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또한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자유하시겠습니다.